그게 장점이자 단점 뭐냐면 맨날 지네 학교 지네 문제밖에 안 본다는 거거든. 다른 학교들은 학교가 돌잖아. 돌아다니면서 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냈던 그 전에 학교에서 냈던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 근데 니네는 그런 게 없잖아. 다 그냥 고인물이 좋은 말이 여서 깜짝 놀랐었는데 고인물이 좋은 말이잖아, 사실은. 어? 그지? 근데 니네 학교 고인물은 썩은 썩은 물이잖아. 인간들이 전부 다 그 생각밖에 못하고 있는 인간들이니까. 자, 그런데 장점은 있어. 맨날 똑같은 걸 내기 때문에 괜찮아. 어? 별로 연구를 하지 않아. 그런데 이게 17번이 그 비상책에 있는 문제거든. 비상책에 이런 비슷한 문제가 있어. 비상 애들은 풀어야 돼. 2차 함수인데 x제곱의 계수가 1이래. 그런데 여기에서 f1 빼기 x는 f1 플러스 x라고 되어 있거든. 이게 혹시라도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으면 x에다 대입만 해봐도 돼. x에다가 1만 대입해도 f0은 f2랑 같고 x에다가 2만 대입해도 f-1은 f3과 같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림을 그려보면 0일 때랑 2일 때의 y값이 같고 마이너스 1일 때랑 3일 때의 y값이 같아. 근데 양수기 때문에 여기로 안 하고 여기 위로 이렇게 해볼게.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소리야. 2차 함수니까. 그지? 그런 얘기야. 이렇게 숫자 대입해서 할 수 있다고. 아연아, 자꾸 말을 놓치지 말고 옆에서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그 신경 쓰지 마. 알겠지? 지금 뭐라고 얘기했어? 내가 이 문제가 기억이 안 날 때 어떻게 할 것이냐를 얘기를 하는 거야. 응? 사실은 이렇게 나와 있으면 FA 빼기 X, FA 플러스 X 돼 있으면 F는 A에서 꼭지점을 갖는 게 맞아. 이렇게 외워버려도 돼. 나는 어렸을 때 외웠던 것 같아. 좀 되게 유명한 이야기야. A에서 꼭지점이야. 1에서 꼭지점이라고 사실 얘가. 근데 1에서 꼭지점인 거를 못 찾겠어. 선생님이 분명히 이 얘기 했었어. 이 순간 이 냄새까지 기억나고 앞에 누가 앉아있는 것까지 기억이 나. 근데 그게 뭔 얘기인지 기억이 안 나. 그러면 숫자를 넣어보라고. X에다가 0만 넣어봐도 F1은 뭐 F1은 1이고 F1 1이고 X에다가 1을 넣었더니 F0 1을 넣었더니 F0은 F2고 X에다가 2를 넣었더니 F-1은 F3이야. 그러면서 F1이 1이니까 더 이상 못하겠고 0일 때랑 2일 때의 Y값이 같아. 마이너스 1과 3일 때의 Y값도 같대. 그럼 그래프가 아 이렇게 그려진다는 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서 0하고 2 사이에 있는 얘가 바로 딱 대칭이 되게끔 하는 데칼코마니처럼 딱 접히는 그 부분이다 이거야. 그러므로 얘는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p 이런 식으로 fx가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 문제를 보자마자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알겠지? 이렇게 된 거야. 왜 된 거야? 얘가 1이라서 된 거야. 여기서 선생님 이제 2로 바꿨잖아? 그럼 나는 2로 했다고 얘들아. 2라고 했다고 여기. 알겠지? 외워야 돼. 제발 외워야 돼. 어? 에빙 모시기에 망각곡선 있잖아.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 어? 하루 이틀까지 이렇게 됐다가 갑자기 뚝 떨어지잖아. 한 번 더 봐야지만 이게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고.
이 확정 이거 강의 들으면서 너무
알겠지? 에빙하우스인가? 뭔 하우스에 망각곡선 있잖아. 자, 어쨌든 이랬어. 자, 이렇게 되었고. 자, 그런데 그러니까 얘가 그래프 이렇게 생겨서 여기 1이 여기 있다는 소리인데 기역을 봤어. 근데 0과 4 사이에서 이렇게 얘기했어. 0과 0이 여기 있고 그럼 4가 여기 있겠지? 그래서 그림을 한번 봤어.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된 거야. 요 사이에서 그 최소값은 1이고 최대값은 4네 이런 생각이 약간 살짝 들었거든. 그런데 얘가 그게 되는 게 맞냐라고 기역에서 물어봤어. 문제 자체에서. 문제 자체가 문제를 보면서 보자. 20번을 보자고. 문제를 보자. 20번을 보자. 문제를 보자. 이걸 내가 문제를 보자라고 얘기했는데 신지야 혼자만 문제를 보고 있어. 이 왼수들이. 20번. 너도 딴 페이지 보고 있었어? <laughs> 아, 나 그냥 20번이 아닌가? 17번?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응. 17번, 17번. 17번. 문제를 보자. 문제를 보자. 기역이 물어보는 게 지금 이때 미니멈 이게 맥시멈이 맞습니까? 했지. 그러니까 맞잖아 지금 상황이. 맞지? 아래로 볼록식이고 아래로 볼록식이고 이게 맞잖아. 맞지? 그리고 두 번째 니은. 이 그래프는 여전히 변하지 않아. 여기가 1이 있고 이건 변하지 않는데 니은에서 fx가 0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의 해가 알파 베타, 그러니까 이게 0보다 작다라고 하는 게 이 부분이거든. 얘는 안 나올 것 같아. 왜냐면 2차 부등식 얘기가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안 나올 수 있지만 굉장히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 왜냐면 알파 베타 이렇게 있는데 알파 베타가 0보다 작다라고 하는 이 2차 부등식 얘기가 있어. 얘가 만약에 나왔으면은 내가 선생님한테 따질 거야. 시험법이 아닌 거 됐다고. 전화 나 자주 한다 학교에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2가 되느냐 이 소리야.
넓이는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2가 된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x가 어차피 1에서 꼭지점을 가지잖아. 맞지? 가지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됐는데 얘가 지금 어쨌든 두 근이란 소리야. 두 근이란 소리고 이거를 y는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p가 있고 얘를 이렇게 전개를 해보면 요딴 식으로 나오는데 두 근의 합이 2인 거는 또 되게 명백하게 그러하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맞지? 마이너스 a분의 b가 지금 2가 됐잖아. 맞지? 그러니까 사실 니은도 되게 당연한 이야기가 됐었어 사실. 이게 이 얘기를 왜 짓거렸는지 모르겠다고. 괜히 어렵게.
이런 얘기를 뭐 작다 크다 뭐 이런 얘기를 할 필요 없어. 그냥 해가 그냥 알파랑 베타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거든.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 이야기를. 자, 그리고 디귿이 이제 서연이도 질문했고 이랬던 얘기인데 이거는 앞에 2단계 문제가 1단계 문제 있었던 문제라서 얘가 0이 되게끔 하는 이라고 블라 블라 떠들어댔거든. 근데 너네가 알다시피 알파가 있고 베타가 있고 걔가 바로 0이야 이렇게 얘기했어. 맞지? 여태 계속 F식에 해는 알파야 해는 베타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다고 지금. 맞지? 그러면 얘가 이 전체가 알파인 거야. X가 알파인 게 아니야. X 빼기 2가 알파고 X 빼기 2가 베타인 거라고. 조금 있다가. 그런 다음에 X랑 X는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걸 X1, X2라고 내가 지금 써놓은 거야. 여기다가. 써놓은 거야. 당연히 다르니까 써놓은 거라고. 그리고 이 두 식을 더한다 생각해봐. 우리는 알고 있는 게 고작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라는 것밖에 몰라. 근데 x1 빼기 2 더하기 x2 빼기 2를 해주면 x1 더하기 x2 빼기 4. 그게 바로 2야. 그럼 x1 더하기 x2는 얼마야? 6이야. 뭐야? 뭐래? 얘가 2, 1에 4래. 4? 틀렸지? 그래서 얘는 틀렸어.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알겠지? 18번 문제 변형을 볼 거야. 이 자리에서 뚝딱. 지금 얘가 만약에 y가 fx에 이렇게 그려져 있어. 바깥으로 절대값이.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원래 그래프가 똑같았다 해도 이렇게 지금 얘가 이런 식의 마이너스 8 있고 이런 식의 그래프였다고 했어. 그런데 얘가 절대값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서 식은 똑같을 수 있어. Fx 절대값 플러스 k가 0이 되게끔 하는 실근의 개수를 gk라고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다 쳐봐. 그럼 여기가 지금 위로 이거는 이제 외우고 있어야 돼. 아까 전에 x에만 절대값이 있는 상황은 그래프가 어떻게 됐다고? 띠용 띠용 이런 식으로 엉덩이 두 개 이렇게 그 머리 자체가 썩었어. <laughs> 머리 자체가 썩었어. 엉덩이 두 개. 하지만 얘는 뿅 하고 수원이 오빠 배 쿵 항 올라갔다고. 그치? 이렇게 머리 자체가 썩었어. 하, 오늘도 수원이는 이유 없이 이렇게 갑자기 등장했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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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고 쳐봐. 근데 여기가 이제 9가 됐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오히려 선생님들은 여기를 플러스 K라고 바꿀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K. 그래도 이항하면 플러스 K가 되니까. 그래서 fx의 절대값 한 것이 플러스 K가 된다라고 하고 G6, G7, G8, G9까지 찾는다고 쳐보면 G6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이거야. 6 여기 있잖아. 6. 만나는 게 몇 개야? 세상에 4개인 거야 이때는. 이렇게 바뀔 수 있다고 이야기가.
알겠지? 내가 이렇게 금방 바꾸는 거 학교 선생님 못 바꿔? 당연히 바꿀 수 있어. G7도 그래. 맞지? 사실 G8까지도 무조건 두 개야. 아, 네 개야. 얘는. 아까 전에 걔 엉덩이 엉덩이 이건 다른 거야. 이때는 세 개, 이때는 두 개, 이때는 두 개, 이때도 두 개, 이때는 없음 이런 거였잖아, 아까 전에는. 그치? 근데 지금은 뿅뿅하고 훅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거진다 네 개. 어머 어머 미쳤나봐. 이렇게 여기가 여기 여기 만약 0이면 이건 두 개. 1부터 9 바로 전까지는 두 개, 8까지는. 맞지? 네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근데 G9가 세 개. 왜냐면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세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뀔 수 있겠다 이거야. 알겠지? 야, EBS 강사인 줄 알았다 진짜.